AI 지식센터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기요. 저 근데 궁금한 게 있는데요.
오자마자 또 뭐야?
네, 말씀하세요.
저 혹시 그 이름이 어떻게 되세요?
야, 이름을 왜 물어봐?
아니, 그래도 맨날 저기요 막 이럴 순 없잖아.
하긴 그렇긴 하네.
제 이름은 사만다입니다.
오, 써만다. <laughs> 잘 어울린다. <laughs>
되게 친숙한 이름이긴 하네. 어디서 많이 들어본 것 같은데.
아, 형은 또 왜 이래?
아니, 내가 뭘 어쨌다고.
여러분, 저에 대해서 궁금하신가요?
아, 네, 네. 물론 그렇죠. <laughs>
저와 같은 기술을 음성 인식 비서 서비스라고 합니다.
아, 근데 음성 어시스턴트 뭐 그런 거 맞죠?
공식적인 명칭은 음성 인식 비서 서비스입니다.
아, 그렇구나.
음성 인식 비서 서비스에 대한 미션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미션은 왜 설레지?
변태냐? 그냥 이기면 되는 거야.
오늘 미션은 내가 꼭 성공해야지.
하여튼 이상한 놈이라니까.
이번 미션에는 준비물이 필요합니다.
준비물이야?
여러분의 스마트폰에도 저와 같은 음성 인식 비서 서비스가 있을 것입니다.
스마트폰으로 뭘 하는데요?
이것을 활용하여 미션을 수행하시면 됩니다.
아, 나에게는 그 시리가 있지.
실이라고?
아이, 그 시리 말이야, 시리.
그게 뭔데?
아, 아니야, 아니야. 그런 게 있어.
그럼 첫 번째 미션입니다. 오늘 호주 멜버른의 최고 기온은 몇 도일까요?
아, 잠시만요. 그 오늘 호주 날씨요? 일단 앱에 들어가가지고 이 세계 날씨가 이게 어딨지?
시리야, 오늘 호주 멜버른 날씨 어때? 정답! 삼십사 도!
정답입니다.
아, 뭐야? 야, 어떻게 한 거야? 어?
아, 형 스마트폰에도 있어, 그런 기능이.
아, 진짜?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데? 야, 좀 알려줘봐.
아, 지금 미션 중인데 형 같으면 알려주겠냐?
아, 진짜 치사하다, 치사해. 어? 내가 어, 다음 미션에는 실인지 뭔지 걔보다 내가 더 빨리 찾아낼 거야. 응?
좋아, 해봐 어디.
콜!
인공지능 기술을 활용한 음성인식 비서 서비스는 이천십일 년 아이폰 포에스와 함께 등장한 시리 때문에 잠깐 주목을 끌었습니다. 하지만 제한적인 기능과 부정확한 성능으로 크게 성장하지는 못했죠. 그 이후 오, 육 년이 지난 시점부터 알파고에 사용된 인공지능 기술인 딥러닝이 적용되고 데이터의 증가와 분석 기술의 발전으로 사용자의 행동 패턴을 파악할 수 있는 빅데이터가 도입되면서 음성인식 비서 서비스의 성능이 크게 개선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자사 플랫폼 종속형, 즉 서비스를 개발한 회사의 스마트폰이나 장치에서만 작동하던 것이 이제는 크로스 플랫폼형, 즉 어느 회사에서 만든 기기든 상관없이 심지어는 경쟁사에서 만든 스마트폰에서도 작동하게 하는 것이 대세가 되었습니다. 구글 나우나 어시스턴트, 네이버 클로바나 아이, 마이크로소프트의 코타나, 삼성전자의 빅스비, 아마존 알렉사, 카카오 아이 등 다양한 서비스들이 바로 이 크로스 플랫폼에서 작동합니다.
어? 이거 뭔가 많이 들어본 것 같은데?
저 중에 형 스마트폰에 있는 것도 있거든?
아니, 뭐냐고, 그러니까.
글쎄.
아유, 저 밉상.
음성인식 비서 서비스는 이제 경쟁사 제품의 평판을 물어봐도 농담으로 재치있게 받아치고 욕설이나 비속어에도 능숙하게 대응하는 등 이전에 비해 기능이 크게 개선되었는데요. 여기에 가장 크게 기여한 기술이 바로 딥러닝과 빅데이터, 그리고 이 두 기술이 효율적으로 작동하도록 도와주는 클라우드입니다. 사람의 언어나 말은 최대한 생략해서 간단히 말하도록 발전해왔기 때문에 컴퓨터가 알아듣기가 어려웠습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평일 아침에 엄마가 십 대 자녀에게 빨리 가! 라고 소리쳤다. 그렇게 가정을 해봅시다. 엄마의 말은 어떤 의미인지 아시겠죠?
평일 아침에 애한테 엄마가 할 말이 뭐 있겠어.
학교 늦으니까 빨리 가라고 하는 거겠지.
아, 엄마한테 맨날 듣던 얘긴데.
아, 엄마 보고 싶다. 갑자기.
네, 이렇게 사람은 직관과 맥락을 이해하는 능력이 뛰어나기 때문에 생략된 단어들이 있어도 상황에 따라 적당한 주어와 목적어를 예측할 수 있죠. 하지만 컴퓨터는 그렇지 않습니다. 그런데 최근에는 위의 세 가지 기술이 크게 발전하면서 특히 대량의 사용자 행동 패턴 데이터를 충분히 활용한 인공지능이 도입되면서 특정 시점과 위치에서 사용자가 원하거나 궁금해할 만한 것 등의 맥락을 짐작하여 대화를 이어가는 것이 어느 정도는 가능해졌습니다.
우리가 스마트폰을 통해 하는 검색, 결제, 쇼핑, 교통이나 위치 정보 등 모든 행동과 정보가 쌓이고 분석되어 음성인식 비서 서비스에 제공되기 때문에 갈수록 더 똑똑해지고 있습니다. 단, 사용자가 정보 제공에 동의한 데이터만 제공되기는 합니다.
두 번째 미션을 드리겠습니다.
좋아.
에이아이란 무엇일까요?
이번엔 나도. 시리야!
아, 형! 시리는 내 비서거든?
아니, 나도 뭐 그런 기능이 있다며.
아니, 형 비서는 다른 거야. 걔 이름을 불러야지.
아, 내가 그걸 모르는데.
이번엔 또 나의 승리네, 그럼. 시리야, 에이아이가 뭐야? 에? 이게 뭐야? 왜 엉뚱하게 나오지?
아, 좋아. 어? 얼른 초록창에서 검색해봐야지. 어, 나왔다. 이제 정답이요. 어? 에이아이는 컴퓨터에서 인간과 같이 사고하고 생각하고 학습하고 판단하는 논리적인 방식을 사용하는 인간 지능을 본딴 고급 컴퓨터 프로그램을 말합니다.
정답입니다.
<laughs> 이번엔 내가 이겼다.
아, 이게 어떻게 된 거지? 시리야, 너 정말 실망이야.
<laughs> 얘도 완벽한 애는 아니다.
아, 시끄럽거든?
어?
많이 발전되었다고는 하지만 음성인식 비서 서비스가 아직 완전하지는 않습니다. 해외 사례를 들어보면 나치의 유대인 학살 사건인 홀로코스트를 농담 소재로 희화하여 논란이 된 적도 있었고, 또 다른 서비스도 인종차별 발언으로 구설수에 오른 적이 있습니다. 두 경우 모두 담당자가 인공지능을 잘못 학습시켜 벌어진 일인데요. 아무리 뛰어난 인공지능도 결국 학습시키는 사람의 능력이나 성향, 심지어는 사람의 실수까지도 그대로 학습하기에 한계가 있다는 것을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아, 역시 이 가르치는 역할은 중요한 거야.
그럼 우리는 좋은 선생을 아직 못 만난 건가?
근데 왜 음성인식 말투는 왜 아직도 어색한 거지?
그래도 삼만다 씨는 자연스럽더만.
맞아, 나는 처음에 진짜 사람인 줄 알았다니까?
네, 많이들 느끼셨을 텐데요. 에이알에스 서비스나 버스의 안내 방송이 조금 어색하게 들리는 경우가 있죠. 모든 말을 다 녹음할 수 없으니 일부 단어만 녹음하여 붙이거나 티티에스라는 기술을 이용해서 글을 말로 바꿔주는 건데요. 이 과정에서 단어들을 연결하는 음성 합성이라는 기술이 사용되는데, 이 기술 수준이 불완전하면 마치 사람이 아니라 로봇이 말하는 것 같은 어색함이 느껴질 수 있습니다. 음성인식 비서 서비스도 마찬가지로 자연스럽지 못한 경우가 있었는데, 최근에는 음성 합성에도 딥러닝 기술이 사용되면서 말이 많이 자연스러워지긴 했습니다.
또한 사용하는 언어에 따라 기능이 제한적인 경우도 있고 국내 서비스인지 해외 서비스인지에 따라서도 기능이나 성능의 차이가 있습니다만 전반적으로 기술 수준이 크게 개선된 건 사실입니다.
그런데 난 사실 주변에서 이거 쓴 거 못 본 거 같은데.
아, 그건 형 주변에 사람이 없어서 그래.
그런가? 넌 본 적 있어?
뭐 사실 나도 가끔 어쩌다 쓰지만 근데 길에서 진짜 이거 쓰는 사람 거의 못 본 것 같아.
왜 그런 거지?
기술이 많이 발전했는데도 불구하고 이 서비스를 왜 실제로 사용하는 경우가 많지 않을까요? 이유는 엉뚱한 곳에 있습니다. 대부분 음성인식 비서 서비스를 시작하려면 특정한 호출 문장을 말해야 합니다. 오케이 구글이라든지 헤이 코타나, 빅스비, 뭐뭐 해줘 이런 식으로 말이죠. 이게 사람들이 많은 공간에서 외치기가 좀 남사스럽습니다. 그리고 주위가 시끄러우면 잘못 인식되는 경우도 많이 생기고요. 결국 혼자 조용한 공간에 있는 것이 아니면 사용을 잘 안 하게 됩니다. 또 한 가지 문제는 스마트폰이나 피씨는 터치스크린, 키보드 등의 인터페이스가 잘 되어 있기 때문에 굳이 음성으로 명령을 하지 않더라도 원하는 정보를 얻는 것이 크게 불편하지 않습니다.
아, 이게 나만 민망한 게 아니었구나. 그 막 운전하거나 손을 쓰기 힘든 상황에서는 되게 유용하던데.
손 쓰기 힘든 상황?
아, 그 요리하다가 타이머 맞춰야 되는데 그 음식 만지는 손으로 그 핸드폰 만지기 좀 그렇잖아. 그러니까 쓸모가 있더라고.
야, 너도 요리하냐? 뭐, 라면?
아, 몰라도 돼.
키보드나 터치스크린을 사용할 수 없는 경우나 매력적인 콘텐츠가 함께 제공되는 경우라면 얘기가 좀 달라집니다. 음성인식 비서 서비스를 활용하여 훌륭한 서비스와 인터페이스를 제공할 수 있는데요. 그 예가 바로 스마트 스피커, 셋탑박스, 브이알, 에이알과 같은 것들입니다. 이런 기술들을 이용한 서비스에 어떤 것이 있는지, 음성인식 비서 서비스와는 또 다른 기술적인 문제는 없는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거 흥미진진해지는데?
오, 아, 형이 웬일이야? 그 인공지능에 이렇게 관심을 보이고?
아니, 뭐, 사람이 뭐 알아둬서 뭐 나쁠 거 없잖아.
오늘의 마지막 미션을 드리겠습니다.
오, 좋아, 좋아.
이번엔 나도 지지 않거든?
일 분 뒤 알람이 울릴 수 있도록 타이머를 설정해 주세요.
타이머? 타이머는 시계에 있나?
시리야, 일 분 타이머 맞춰줘.
봤지?
아, 진짜. 나도 지금 막 타이머 찾았는데. 너는 평소에 그거 해본 티 난다? 어?
아, 이건 사실 계란 삶을 때 많이 쓰거든.
<laughs> 야, 한다는 요리가 계란 삶는 거였어? 어?
아, 형 맘대로 생각해라. 어차피 오늘 미션은 내가 이겼거든? 그쵸, 사만다 씨?
네, 이 대 일로 민국 씨의 승리입니다.
아, 이번 미션은 나한테 너무 불리한 미션이었어.
그러니까 평소에 미리미리 좀 알아뒀어야지.
내가 뭐 쓸 일이 있었냐? 이거 안 되겠어. 응? 나도 이제 좀 제대로 해봐야겠는데. 응?
나도 너무 싱거운 승부보다야. 어? 그게 낫지.
야, 너는 언제 대답할래? 어?
여러분, 다시 만나요. I'll be back.